안녕하세요. 테너쉐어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아이폰을 공장 초기화해야 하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비밀번호를 잊어버렸거나 기기를 판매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기 전에 모든 데이터를 삭제해야 하는 경우가 있죠. 이 영상에서는 아이폰을 공장 초기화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보통 아이폰을 초기화하려면 설정에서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선택하면 되지만 비밀번호를 잊어서 잠금 해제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복구 모드를 켜야 합니다. 또 iTunes를 이용하다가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땐 다른 방법을 이용해 초기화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이폰을 초기화하면 저장되어 있던 모든 데이터와 설정이 완전히 삭제되니 꼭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비밀번호를 여러 번 잘못 입력하면 아이폰 화면에 암호를 잊으셨나요? 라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암호를 잊으셨나요? 를 누르고 애플 ID로 재설정을 진행하면 됩니다. 애플 ID 비밀번호를 입력해 계정을 로그아웃한 뒤 아이폰이 자동으로 초기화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때 저장된 데이터와 비밀번호도 모두 삭제되며 초기화가 완료되면 아이폰을 새 기기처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백업이 있다면 설정 과정에서 데이터를 복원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iCloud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나의 아이폰 찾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고 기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먼저 다른 기기에서 나의 찾기 앱을 열고 하단의 기기 탭으로 들어가 초기화할 아이폰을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아이폰 지우기를 누르고 안내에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 계속하기를 누른 뒤 지우기를 선택하고 애플 ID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초기화가 시작됩니다. 과정이 끝나면 아이폰이 재시작되고 원래의 초기 상태로 복원됩니다. iTunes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선 아이폰을 복구 모드로 전환해야 하는데요. 아이폰을 컴퓨터에 케이블로 연결한 뒤 볼륨 up 버튼을 누르고 이어서 볼륨 다운 버튼을 누른 다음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복구 모드 화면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iTunes를 열면 복원 또는 업데이트를 선택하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때 복원을 선택하고 안내에 따라 진행하면 아이폰이 자동으로 초기화되고 잠금이 해제됩니다. 다만 iTunes가 종종 오류가 나거나 속도가 느릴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Tenorshare 4uKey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4uKey는 비밀번호가 없어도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아이폰이 사용 불가로 표시되어 있을 때도 문제없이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고 복구 모드로 진입합니다. 볼륨 up 버튼, 볼륨 다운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을 순서대로 길게 눌러 복구 모드 화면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기기가 복구 모드에 들어가면 프로그램에서 시작을 클릭하고 4uKey가 자동으로 기기를 인식한 뒤 최신 iOS 펌웨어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잠금 해제 시작을 눌러 과정을 진행하세요. 전체 과정은 약 10분 정도 소요되며 완료 후 아이폰이 자동으로 재부팅됩니다. 이후에는 새 아이폰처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린 모든 방법은 기기의 데이터를 완전히 삭제하므로 백업이 있는 경우 꼭 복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초기화 후에는 기기 활성화를 위해 반드시 애플 ID와 비밀번호가 필요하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아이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